네, 안녕하세요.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차 문화에 대해서, 어, 특히 우리 한국의 전통 차 문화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하셨고, 어, 이번 시간에는 차 문화의 실제에서 우리가 차를 마시는데 필요한 그릇이죠. 찻그릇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찻그릇은 어떤 그릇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기가 쓰느냐, 이것이 자기 어떤 소양 내지는 뭐 안목 내지는 그런 생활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되는데, 그래서 어, 차 생활을 하면서 사실 이 찻그릇에 대한 접근, 처음부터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떤 식으로 경험에 의해서 안목을 키워가는가, 이런 부분도 상당 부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실 이 고-, 수업을 할 때 많은 부분이 이렇게 할애가 되어야 할 그런 부분이지만, 그래도 우리 이제 뭐 한 학기 강의니까 그래도 한 시간 정도는 이 찻그릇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그 많은 찻그릇을 다 다루지는 못하고 조선 찻사발의 감상이라고 해서 어, 몇 개 그 찻가, 찻그릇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렇게 그 모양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차 그릇이 또 만들어지는 그 성형 과정, 어떻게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찻그릇이 이루어지고 왜 또 작품성, 예술성 이런 거로 볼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런 부분은 동영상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드에서처럼 어, 십칠 세기에 백자를 만드는 기술은 요즘에 우리가 반도체를 최첨단 신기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반도체, 요즘의 반도체 기술처럼 십칠 세기에 그 백자를 만드는 기술은 최고의 그 아주 첨단의 기술이었는데, 에, 그 당시까지만 해도 백자를 만드는 기술은 어, 우리나라와 중국 정도였다 그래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 그릇이 그렇기 때문에 일본하고 인접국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일본으로 많이 이렇게 건너가게 됐죠. 그래서 당시만 해도 일본에서는 그릇을 만들면 이게, 에, 우리 그 몇 도에서 어떤 도자기를 구울 때 흙이라든가 또 소성되는 온도에 따라서 뭐 자기나 도기 여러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자화가 완전히 된 자기, 자기여야지 물도 새지도 않고 이제는 내구성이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내구성이 떨어지는 그런 그릇들을 썼기 때문에 에, 조선에서 건너오는, 어, 뭐 백자라든가 뭐 그 이전에 고려 청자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분청 이런 그릇들이 아주 일본에서는 대단한 어떤 그 외래 명품이죠. 요즘 말하는 것처럼 아주 세계적인 그 명품에 해당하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한때는 그 성, 일본에서 성 하나와 아, 조선의 백자 하나가 이렇게 맞바꿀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정도까지 이렇게 가치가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세계 시장에서도 사실 그 경매 시장에서 상당히 고가의 에, 그런 이제 그 가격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 문화의 어떤 문화의 우, 우월성 내지는 우수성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이 우리 전통의 에, 그 도자기, 도자기. 우리는 이제 찻사발에 그 중에 찻사발에 대해서 살펴보겠지만 어, 도자기의 역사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어, 우리 임진왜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 그 명을 치러 가는데 길을 비켜달라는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도자기 전쟁이었다 그러죠. 그래서 임진왜란 때 그 일본에서 우리나라의 예, 그 전쟁에서 이제 포로를 잡아가는데 에, 그 도공들을 뭐 팔천 명씩 이렇게 잡아갔다는 그런 기록들도 있죠. 근데 그 당시 인구 밀도로 보면 사실 도자기 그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수가 우리 한반도에 과연 얼마가 됐을까? 뭐 만 명 운운, 이만 명 이렇게 운운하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니었을 텐데 팔천 명씩 이렇게 포로로 갔다는 거는 거의 대부분 도자기 흙을 만지는 사람은 다 잡아서 포로로 갔다 이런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이제 사명당이 그 가서 그 포로 중에서 이제 삼천 명을 다시 데리고 귀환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때 그 임진왜란 때 잡혀간 도공들이 일본의 도자 역사, 지금 우리가 살림을 하는 사람들은 뭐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뭐 이제 또 명품에 속하는 어떤 그릇 얘기를 하면서 일본 도자기 어떤 상품을 이렇게 운운하면서 하나를 갖고 싶어하고 막 이러기도 간혹 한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그 우리나라 도자기가 이제 명품 중에 최고의 명품이죠. 근데 그 도자기들의 원류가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간 조선 도공들의 손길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졌죠. 일본의 도자기 역사가. 근데 그 중에 그 심수관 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매스컴을 통해서 이제 많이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이름이죠. 그래서 남원 쪽에서 임진왜란 당시에 이제 포로로 갔는데, 그래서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해갖고 심수관 이름을 계속해서 이제 지금 십몇 대까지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 가고시마, 일본의 제일 이제 규슈 남쪽에 해당하죠. 가고시마에 있는 이제 사스마라는 지역에서 이제 정착을 해가지고 그 사스마에 있는 독특한 그 흙을 통해서 그 우리 조선의 그 도자 기술에다가 그 흙을 이용해서 일본의 전통적인 사스마 약기라고 해서 사스마 그 자기를 이렇게 형성하고 그 이제 시작이 된 그 분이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역대 그 뭐 이제 그 장군들이죠. 막부 정권의 장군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선호를 받고 좋아했고 그랬기 때문에 아주 대단한 가문이고, 이 사람은 지금 뭐 그 우리나라에서 간 선조가 우리나라에서 갔다는 그것뿐이 아니라 상당한 그 세계적인 작가잖아요. 심수관이 분은. 근데 이분 그, 어, 가마 있는 데가 사스마 그 가보 동네를 한번 가, 간 적이 있었는데 이 지역에는 그냥 도예촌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 당시에 심수관 씨랑 같이 갔었던 조, 조선의 도공도, 심수관 씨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됐지만 그 이제 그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집성촌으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를 갔을 때 심수관요에서 그 기념품이라고 조그만 이렇게 요만한 그 도자기를 하나 줬는데 그게 조그만 하얀색의 거북이, 사스마 흙으로 만드는 그 사스마 약의 거북이 등 위에 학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조선의 도공들이 고국에 돌아갈 날을, 어, 기약하면서 정말 갈 수가 없잖아요. 지금 뭐 교통편이 있지만 옛날에야 그 진짜 백길을 그 위험을 무릅쓰고 가는 것도 그렇고 참, 어, 당황스러운 일이죠. 근데 또 일본에서는 그만큼 또 이 대우를 해줬기 때문에 생활이나 뭐 이런 것도 나름대로는 어느 정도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안정이 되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고국을 그리는 그런 마음으로 거북이가 돼서 헤엄을 쳐서 고국으로 가고 싶고 또 학이 돼서 날아서 고국에 가고 싶은 이런 열망을 담아서 그, 그 당시 조선 도공들이 처음에 그걸 만들었대요. 그래서 이제 워낙 큰 작품으로 그런 게 만들어진 게 전시도 돼 있지만 이제 그거를 조그만 그 저기 이렇게 어, 물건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저희들한테 이렇게 그 하나를 담, 그 이제 인사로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하고 그러는 거를 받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근데 요 심수관 요 사스마의 이제 다양한 그릇들이 이제 거의 그 가면서 가슴이 좀 뭉클할 정도로 우리 조선의 그, 어? 오백 년 전에 우리 조선의 이제 사백 년 전이죠. 사백 년 전에 우리 조선의 도공들이 이렇게 여기 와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그리움이나 이런 걸 안고 도자기를 만들고 있었구나 이런 거를 하면서도 보면은, 어, 그 심수관 그 이제 그 가마에를 가면은 거기는, 어, 박물관도 이렇게 돼 있어요. 역대 심수관들이, 에, 이렇게 만들었었던 그런 이제 작품들도 소장이 돼 있고 그러는데 거기 들어가는데 이제 입장료 같은 거를 내는데 한국 사람이라고, 어, 입장료를 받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좀 이렇게 사는 사람들한테는 한국 사람에게는 세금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나름대로 고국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이런 것을 보았는데, 어쨌든 그 지금 우리가 아 이제 이런 차 그릇이라든가 이런 거를 관련해서 우리 도자를 살펴보면은 일본 이야기를 참 안 할 수가 없죠. 일본에 가서 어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사랑을 굉장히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무심으로 막 쓰던 밥을 담아 먹고 국을 담아 먹고 찌개 담아 먹고 심지어는 개밥그릇까지도 썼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만든 우리의 그릇이니까. 그래서 임진왜란 때 왜군들이 와서 뭐 개밥그릇까지 집어갔다 이런 이야기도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막 쓰던 그릇들을 어, 일본에서는 이제 굉장히 희소가치가 있어서 그랬겠지만 그거를 찻사발이라고 해서 그 뭐 한 삼백 년 된 그 조선의 그 분청 그릇을 갖고 계시는 그 이도다완 갖고 계시는 그 이에모토가 한번 그 차 그릇을 이제 펴서 차를 한번 대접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 찻그릇 싼 그 포장 재질부터가 그냥 너무너무 그 고급스럽고 명품적인 거, 그런 거로 이렇게 보관을 했다는 거는 그렇게 소중하게 정말 정성스럽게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본 적이 있는데, 그만큼 아주 최고의 아주 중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그 이 보관하는 그런 함이라든가 그런 거 자체도 아주 최고로 이렇게 하는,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좀, 좀 약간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좀 약간 마음이 두 가지죠. 그렇죠? 우리 소중한 그것을 저렇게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 것에 대해서 고마움도 있지만 우리 것인데 우리나라에 없고 왜 가 있을까 하는 안타까움도 있고, 이제 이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고, 이제 여-, 거기 제시된 조선 찻사발 몇 가지를 한번, 어, 철화문 찻사발, 귀활사발, 덤벙사발 몇 가지, 인화문 사발 그림이 있죠. 그래서 귀활사발 같은 경우는, 어, 귀활 붓으로 이렇게, 에, 마음 내키는 대로 쓱 이렇게 유약을 칠해가지고, 어, 만드는 그런 그릇들이죠. 그리고 덤벙 다발은 그냥 사발은 그야말대로 이 제가 여기 차에, 에, 물, 차가 조금 있는데 마시고, 예, 이렇게 그냥 그야말로 그냥 이렇게 유약 속에다 덤벙 덤벙 담아가지고 이렇게 유약을 그냥 입히는 거죠. 뭐로 칠하지 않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이렇게 그 만든 도공에 손자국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유약이 이렇게 흐르면서 그 삼각형의 어떤 안 묻은 그런 부분도 있고, 이런 그릇들이 있죠. 그 다음에 인화문 찻사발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 찻사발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죠. 도장을 다 찍죠. 하나씩. 도장을 다 찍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그릇들을 보면은, 어, 이 수평도도 좀 안 맞잖아요. 그야말로 무심으로 막 만들어낸 막사발 그런 종류들이 되겠죠. 그래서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차 이야기 부분이 좀 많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 저기 그 한국의 도자기 그중 찻사발에 대한 감상 포인트 이런 제목의 글을 하나 실어놨는데, 그 이제 외교통상부의 그 부인회가 이제 지금 배우자, 요새 외교통상부에 여성분들이 참 많으시대요. 그래서 이제 배우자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우리나라의 어떤 우리나라를 대외 홍보적인 거, 대표적인 어떤 문화적인 그런 내용을 테마로 해서 책을 한 권씩 엮는데, 이천팔 년도에는 어, 제목이 차와 문화였어요. 그래서 저도 거기 이제 의뢰를 받아서 몇 꼭지 글도 쓰고 했지만 거기에 실렸던 그릇인데, 여러분들이 그 찻사발에 대해서 이해하시기에 짧지만 그래도, 어, 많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저자한테, 에, 이제 허락을 받아가지고 여러분 차 이야기 부분에, 에, 좀 이렇게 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 부분은 뭐, 뭐, 이렇게 우리 공부하는데 뭐 시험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교양 정도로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시기, 에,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아, 차 만드는 어, 그런 그 찻그릇을 만드는, <laughs> 죄송합니다. 찻그릇을 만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강의 한번, 아, 수업을 해보시고 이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재밌게 한번 동영상 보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